저, 저 마, 마시고 싶어요.
네. 네 분 다 드시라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아,
어제 이야기 뭐 어제 데이트 이야기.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게요.
아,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는데요? 저 커피 잘 모르는데 맛있는데?
아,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이게 뭐라고 하셨죠?
바, 바샤 커피.
아,
빠샤?
바샤.
빠샤호 빠세호. 커피를 좋아하시는구나.
아, 근데 뭐, 네?
챙겨오실 정도면? 챙겨오실 정도면?
아, 아니 그 혹시 기회 있으면 다 같이 이렇게 먹자고 챙겨온 거고 집에서 잘 안 먹어요.
어.
아,
<laughs> 그냥 보통 집에서는 그냥 사오죠.
음.
근처 가게에서.
그래서 회사가 어디예요? 그래서 회사가 어디예요? 옆, 제 옆이나 옆, 옆이나 약간 대각선이나 그 정도.
뭐 판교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으세요? 아, 저는 그 저기
그래서 어디예요? 저는 바로 옆에.
그쵸. 바로 옆에요?
아, 둘도 판교, 둘이, 둘이 판교라서 그렇구나.
아, 어, 저,
바로 옆 건물.
아, 그럼요?
어.
와,
진짜 가까운데. 스마일게이트도 바로 옆에고, 엔씨더블유.
그쵸, 그쵸. 어, 그러면 출퇴근 뭐 자차로 하세요?
아니요, 지하철로.
아니면은
내, 내려서 얼마나 걸어갈까, 걸어가요?
그래서 내려서 한 십 분?
괜찮네.
한 네, 십 분, 십삼 분 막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난 내리면 바로.
바로라고요?
아니, <laughs> 난 오 분?
음,
무슨 역이에요?
을지로.
을지로, 을지로 삼가.
을지로 삼가?
을지로 삼가, 을지로 입구.
아, 나도 을지로 입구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어디?
아, 로펌이었어요. 그 빌딩.
빌딩? 바로 옆인데?
어, 그러니까.
어, 고, 오, 이 년이네.
을지로 입구역.
이 년이네.
아, 그래요?
뭐 다 갖다 붙이면. <laughs> 그때 같이 있었네. 한국에 있... 이 년이네.
을지로 입구역에?
바로 옆인데. 그 밑에 거기 있잖아. 여기 있고, 차이나 있고, 뭐.
맞아요. 맞아요.
어.
아, 근데 저희도 한번 물론 마주쳤을 수도 있어요, 진짜 지나가다가.
음, 방, 혹시, 아, 여기 사신다고 했죠?
네, 그 근처에 살아가지고
어, 어, 어디, 어딘지도 알 것 같은데?
어딘지를 알 것 같다고요?
그냥 그 근처 오피스텔이 뻔하긴 하잖아요.
어, <laughs> 그렇긴 하죠.
그치?
아, 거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부모님이랑 같이 사세요?
아니요, 저는 그 자취예요.
아, 비싸네.
아, 서울에서?
음, 저 원래, 음, 네네.
아, 자취? 자취하면 좀 힘들겠다.
응?
힘들겠다.
지하철이요?
아니, 자취하면.
자취? 아니, 저는
모든 걸 다 혼자 해결해야 되잖아.
음,
빨래나 뭐 이렇게 뭐, 뭐 그런 거는 다
빨래? 빨래.
세탁기가 해주니까.
청소나 이런 거.
그래가지고 이제 세탁 구독 서비스를 <laughs> 드라이 드라이 구독
아,
아,
서비스를 열심히 이용하고.
아,
뭐
음, 그렇죠. 혼자 살면 또 그렇게 또 세탁량이 많진 않으니까.
빨래 서비스를 나로 이용해도 돼. 빨래 서비스를 나로 이용해도 돼. 밖에다 내다 놓으면 내가 빨래 다 갖다 놓고. <laughs> 이 망에다가 밖에 던져놓으면 내가 딱 가져가서 빨래하고 다시 갖다 놓고. 판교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그래요?
판교 좋아요. 판교 저는 아니에요?
좋다고요? 뭐, 주위에 놀 것도 없고, 진짜 볼 것도 없고.
아, 그래요?
그쵸? 뭐 놀 게 없잖아요.
그, 근데 깔끔할 것 같은데 그냥 신도시?
그래서 맞아요. 깔끔하고 그, 그 고도 제한이 있어가지고 빌딩이 다 낮아요.
아, 맞아요.
음.
어, 그래서 엄청 하늘이 잘 보이는 깔끔한 도시.
어, 감성적이고 깔, 깔끔한 도시네. 하늘이 잘 보이니까.
아, 아, 진짜, 아, 이게 감성의 차이.
그, 그런가?
어, 그럼 식사는 회사 안에서 하세요?
구내식당. 네.
음, 예.
또
그래가지고 나가질 않죠. 회사 안에서.
저도 그래서 판교 맛집을 잘 몰라요. 몇 개밖에 몰라요.
어, 판교 맛집은 라고 생각했거든요.
어, 가야 되잖아요.
거기 되게 맛있어요.
맛있죠. 저 제주도에서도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판교 생겼다고 해서. 제주도에서 가보셨어요?
어, 아니요. 제주도에서는 안 가봤어요. 제주도가 근데 본점이죠.
맞아요. 거기랑 맛이 같은지 다른지 궁금했는데.
되게 유명했던 것 같은데.
그 뭐 하는 집인데?
거기 삼겹살집인, 삼겹살 목살집인데 제주도에서 진짜 진짜 인기가 많아서.
돼지고기.
이라고 뭐라 이름이 뭐라고? 어, 그거 모를 리가 없네. 제주도 나 맛집 되게 잘하는데.
아, 진짜요?
아, 이런 식이구나.
맞아요.
맛있겠다.
확실히 맛있다던데요?
어, 멜젓과 갈치속젓도 있네. 그거 좋아하는데.
어, 제주도식.
또 제주도 가서 어떤 집이 맛있었는데?
저요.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너 엄마 아빠 메롱한다.
아니 자꾸 이렇게 반말하자고 하시는데 <laughs> 아직 습관이 안 됐는데.
나 존대한다.
에?
존대한다.
어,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장난이야, 장난.
아, 제주도 많이 갔었어요?
제주도 음, 좀 간 편이긴 해요. 막 그렇게 마니아처럼 간 건 아니고 한 대여섯 번 갔나?
그 정도면은 많이 간 거 아니에요?
많이 갔나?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갈 때도 있었고, 엄마랑 갈 때도 있었고, 혼자 갈 때도 있었고.
음. 음.
혼자, 오.
혼자도 갔다가, 아, 아유, 혼자 재, 재미없다. 이렇게 생각. <laughs> 혼자, 혼자 이 정도 길이는 너무 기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이제 그때 한 오 박이었나?
어, 아, 혼자 몇 박이었는데요? 어, 제주도로 오 박 쉽지 않은데.
그쵸?
혼자 오박은 좀 빡- 빡세긴 하다.
길죠? 그쵸?
근데 맛집 좋아하고 막 혼자 찾아다니면 되는데 제주도는 또 웨이- 웨이팅 있는 데가 많으니까.
응, 응. 맞아요. 근데 저는 좀 그냥 동네 주민처럼 사는 거 좋아하거든요.
음,
음. 도보거리에 막 가고 싶은 곳이 많은 어떤 숙소를 고르고 그냥 그냥 그 동네에서 그냥 그 기간 동안 살아요.
음, 좋다.
그래서 뭔가 그, 그, 그렇기도 하고 저 나름대로는 좀 단골집이 생기는 여행 그런 거 좋아해서
체험이네, 체험. 현지 체험. 음,
음,
원래 여행 갈 땐 한 번 가고 맛있어도 또 안 가잖아요. 근데 저는 맛있으면은 뭐 몇 번 더 가고 이렇게 그냥 그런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여행하는 응.
저는 그거를 일본에 혼자 갔을 때 그랬어요.
응. 저도
일본에 혼자 갔을 때 그랬어요.
응. 저도 어디 갔어요?
아, 그랬어요? 저는 처음에 진짜 처음에 간 게 멋 모르고 가니까 그 우선 도쿄를 갔는데 이쪽 어디로 하지?
응, 응, 응,
한 다음에 아사쿠사라고 거기 한국에 약간 인사동 같은데 거기로 딱 숙소를 잡아서 그냥 그 주변만 이렇게 걸어서 돌아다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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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분위기가 비슷, 비슷했겠다. 저는 교토를 교토를 좋아해가지고 어, 어, 그리고 그냥 비슷하게 걸어다니고.
아, 어, 근데 거기를 그렇게 여러 번 가기는 또 많이 그런 곳은 아니잖아요.
응, 응.
교토는 한 번 이렇게 갔다 오고 마는 곳이지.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근데 그냥 저는 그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약간 뭔가 편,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장소가 있는 것 같아요. 저 한국에서는 강릉이고, 일본에서는
음,
음.
교토고 그런 것 같아요.
음.
강릉은 왜 마음이 편해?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특히 강릉, 제가 가는 그 해변은 그냥 뭔가 한적하고 좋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가요.
음, 음, 뭐 해변이 이름이 따로 있어?
예, 따로 있어요.
뭐야, 뭐야?
<laughs> 강문해변이라고.
강문?
어, 어. 근데 다 뭐 유명한 어, 관광지인데 저는 거기가 좋더라고요.
어, 한번 가봐야겠다. 혼자 가봐야겠다.
다른 해변 가보지도 않아, 않았지만 저는 그냥
어.
누구 있습니까?
뭐, 뭐라고 하셨어요?
누구 계십니까?
네, 있어요, 있어요.
네.
들어오세요. 어,
어.
오, 오, 완전 thank you죠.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커피 하나
진짜.
어디 추운 데 갔다 오셨어요?
내려드릴게요.
아니, 추운 데는 아니고 인터뷰하고 왔어요.
아, 그래요?
저 어제 인터뷰 못한 거 오늘
아, 안 하셔서?
아, 어제 못 하셨어요?
좀 일찍 부르더라고. 그래갖고 한 1시간 하고 온 것 같은데.
아, 진짜? 와, 다들 엄청 인터뷰가 강도가 높구나.
예. 와, 커피 완전 러블리. 주로 누가 광, 그
왜, 형,
아, 네.
영수님, 아.
이거 물 끓으면은 여기 천천히 그냥 천천히 부어서 네, 그냥 이렇게 천천히 하고 아니 그냥 붓고 찬 다음에 그 내려갈 거예요.
네. 물이 끓으면 여기 부어서 그냥 저어서 먹으면 돼. 네.
그러면 또 붓고 해서 한 적당히 여기까지 찰 정도까지 해서 드시면 돼요.
아, 또 붓고. 오케이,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녀올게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떠, 어떻게 오셨?